71.3kg입니다.
오늘 여기 보이시는 분이 세 분이 지금 제일 끝에, 예, 그리고 중간에 저 세 명. 처음에는 각각 제각각 뛰었습니다. 제가 이제 조깅을 다 하고 이제 체조할 때쯤 돼가지고 인사하러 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오늘은 좀 늦었습니다. 원래는 한 7시 한 40분쯤 돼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월요일 아침이라 가지고 차도 막히고 또 오전에 그 아침에 또 식자재 맡아 <laughs> 부모님하고 같이 장을 본다고 조금 늦어가지고, 아무튼 일단은 조깅은 한 5바퀴 6바퀴 그 사이 하였습니다. 그냥 옷을 좀 입고 뛰었어요. 바지를. 몸을 좀 풀어주려고. 날씨가 어중간하더라고. 쌀쌀한 날씨도 아니고 더운 날씨도 아니고 그런 날씨였어요. 그래가지고 밑에는 입고 위에는 좀 입고 뛰면 더우니까 그렇게 한번 뛰어보았습니다. 조깅할 때 자세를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좀 빨리 뛰고 이럴 때는 자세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렇게 조깅할 때 좀 자세를 신경 쓰면서 뛰면 좋습니다. 제 옆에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운동하고 계시네요. 모처럼 운동장 오셔가지고, 일단은 저는 조깅을 좀 하고, 오늘은 또 뜻하지 않게 또 같이 세 명이 1500kg을 나오면 재게 되었는데, 우선 그 체조를 오늘 좀 많이 했어요. <laughs> 생각 밖으로. 원래 체조를 제가 조금 등한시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그래도 골반이라 이런 쪽은 좀 체조를 좀 오늘 좀 많이 했습니다. 질주는 그리 많이 하지 않았어요. 한 4회 정도 했는데, 그 대신 체조는 좀 꼼꼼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두 분이 오셔가지고 또 두 분 그 자세 교정도 좀 봐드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같이 뛰어보고, 참 오늘은 일정 자체가 좀 빡빡하면서도 좀 재밌었습니다. 제가 체중이 아직까지 71kg라 가지고 오늘 또 뛰어보니까 첫 바퀴는 억지로 따라가다가 85초였거든요. 첫 바퀴가 페이스 자체가. 일단은 여기 계신 분이 키가 한 180 정도 되거든요. 몸무게가 74, 5kg인가. 그래가지고 보폭이 짧더라고. 그래 보폭을 넓히는 거, 그거를 좀 해봤고, 그리고 여기 이제 같이 이제 질주를 해봤어요. 질주는 보통 한 50에서 80m 정도를 좀 빨리 뛰어야 됩니다. 예, 천천히 뛰는 질주가 아니고 빨리 뛰는 질주입니다. 제가 설명을 해가면서 한번 해봤어요. 이거를 한 두 차례 하고, 예, 두 차례 정도 하고 쭉. 여기가 중간에 계신 분은 골반 체조 많이 하셔야 됩니다. 몸이 굉장히 버덕버덕합니다. 그래도 조깅 캐리어가 있어서 그런지 오늘 생각 밖으로 본인 최고 기록이 5분 50초라는데 잘 뛰시더라고요. 네, 오늘 기록이 이렇습니다. 제가 옆에 뛰시는 분이 오늘 먼저 오셔가지고 5000m TT를 쟀어요. 16분 45초를 뛰시더라고요. 본인이 16분 45초를 하더라고요. 내가 중간에 한번 초를 한번 재봤거든요. 바퀴당 82에서 79를 밀더라고요. 그 자세 뛰는 폼을 봐서는 한 77, 78 정도 되는 줄 알았더니만 아니더라고. 보니까 그 뒤꿈치가 뒤로 많이 이렇게 체공 시간이 긴 그런 주법을 구사하더라고 완전. 그래가지고 지금도 보면은 뒤에 있는 분이 키가 180, 제가 166, 앞에가 168이거든요. 그 보폭을 보면은 제일 앞에가 보폭 제일 길고, 그다음에 저하고 그 뒤에 뛰신 분이 보폭이 거의 비슷하다 합니다. 요 지금 상체가, 우리는 상체가 약간 기울기가 좀 기울어져가 뛰잖아요. 근데 뒤에 계신 분은 뻑뻑하게 거의 수직으로 뜁니다. 그래 뛰면은 힘이 많이 들거든요. 얘는 지금 기울기가 좀 더 기울었어요. 거의 뒤로 많이 당겨 버리니까 지금은 우리 페이스 본인이 이거 뛰면은 아마 80초 안쪽으로 뛸 것 같아요. 1500 뛰면은 아마 내가 생각은 4분 30초나 4분 40초 안에 뛸 건데, 오늘 페이스 메이커를 좀 <laughs> 기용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앞에 88초를 내가 오다 주문을 였는데 첫 바퀴를 85초를 였더라고. 아, 저는 얼떨결에 따라가다 보니까 85초에 벌써 말려버렸어요. 두 바퀴까지는, 두 바퀴째 또 페이스가 갑자기 또 팍 죽더라고요. 거의 82초 페이스로. 그래 빨랐다 늦었다 해버리니까 우리 내처럼 훈련이 제대로 안 돼 있는 사람들은 데미지 크거든요. 앞에 있는 사람은 뭐 자기 초보다 늦은 페이스니까 별 상관없지만 뒤에 따라가는 <laughs> 경우에는 저 충격이 있더라고. 세 바퀴째, 네 바퀴째는 초 자체가 1000을 내가 3분 43초에 통과했는데, 아, 후반에 조금 바짝 한 500을 바짝 밀어붙여야 되는데 많이 밀어붙이지 못했어요. 그대로 갔습니다. 거의 첫 바퀴 85초 뛴기. 왜냐하면 85초만 뛰어도 바퀴다 5분 20초 안쪽으로 나오거든요. 그런데 90초 정도 뛰면은 한 5분 40초 정도 나옵니다. 결론적으로는 오늘 5분 37초 뛰었어요. 예, 종전 기록에서 한 3초 땡겼습니다. 땡기기는. 아무튼 체중이 있는 상태에서 땡기긴 땡겼어요. 오늘 한 그래도 뭐 좀 기쁘기는 기쁩니다. 한번 보십시오. 저 뛰시는 거. 예, 보폭이 크잖아요. 뒤로 많이 당깁니다. 뒤로 뒤꿈치. 저는 짧게 짧게 치는데 뒤꿈치를 많이 치잖아요. 제가 아마 체중이 앞에 있는 분이 62kg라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71kg가, 제가 체중이 만약 61kg 뭐 이 정도 되면은, 60kg 정도 되면은 저는 아마 피치 자체가 <laughs> 보면 뭐 아마 엄청 빠를 겁니다. 그래가지고 좀 교정을 내가 아까 교정하는 방법도 좀 가르쳐 드렸습니다. 꾸준히 실천하시면 좋을 거예요. 제가 이제 초를 보고 마지막 바퀴, 영상으로 보니까 제가 많이 뚱뚱하네요. 3명 중에 제가 제일 뚱뚱합니다. 뒤에 있는 계신 분은 180에 74, 75니까 그러니 자기 키에서 한 105 정도 빼는 정도 돼요. 저는 뭐 105가 아니고 키에서 그걸 빼면은 얼마고 90 몇이죠. 90 몇. 예, 마지막을 더 당겨야 되는데 처집니다. 처져요. 야, 제가 신고 있는 신발은 그냥 7만원짜리 아식스에서 최고 싼 신발입니다. 저는 운동할 때 그냥 편하고, 왜냐면 운동할 때 연습용으로 자꾸 신발이 신다 보면 따르니까 고가에 있는 신발 살 필요 없어요. 거의 저가에 있는 신발, 괜찮은 편한 신발 신고 자주자주 훈련하다 보면 떨구면 또 새로 또 저렴한 거 신으면 됩니다. 모르죠. 뭐 집에 돈이 많으면 비싼 거 사시고 뛰시면 되지만, 보통 뭐 달리기 하시는 분들 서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비싼 거 추천 안 합니다. 지금 신고 뛰는 거 7만원짜리입니다. 아마 앞에 뛰시는 분이나 뒤에 뛰시는 분이나 저보다 신발은 더 비싼 거 신고 뛰는 것 같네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한번 보십시오. 야, 앞에는 자연스럽게 내려가는데 저는 뭐 안 나갑니다. 안 나가. 역시 뒤에는 페이스를 조금 더 땡기낸 것 같아요. 본인 기록이 5분 50초인데 한 5분 40초 정도 뛴 것 같아요. 기록 단축했고 앞에는 아마 한 30초 초반 정도 뛴 것 같아요. 아유, 5분 37초도 힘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간에 크게 근육 통증 이런 거는 없습니다. 이번 주는 조금 더 한 번 더 토요일 한 번 더 기록을 더 재볼까 싶습니다.
5분 37초 나왔습니다. 아, 힘들어요.